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십삼 일 주요 기업 총수들과 경제 단체장들을 만난 자리에서 기업 외교전을 각별히 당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이 대통령은 회동에서 국가가 모든 분야에서 외교를 도맡는 시대는 바뀐 것 같다며 국가의 일과 민간의 일을 나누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게 더 맞는 것 같다는 취지의 발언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 대통령은 올해 삼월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시절에도 한국경제인연합회를 만나 공식적인 외교 라인에는 한계가 있는 것 같다며 일본 대미 외교를 참 잘해주고 있다고 하니 그런 역할을 해주면 좋겠다는 뜻을 피력한 바 있습니다. 이 대통령은 기업들의 외교 활동이 국가 경제 발전에도 선순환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이 대통령은 우리 정부가 모르는 여러 내용들을 기업이 아는 게 있으면 전해달라며 우리가 소상하게 알아야 최대한 도움을 줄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의견도 전달했다고 합니다. 즉 민간의 정보가 활발하게 공유돼야 위기를 대처해 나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관련해 해당 회동에 참석한 기업 총수들은 이 대통령의 이 같은 구상에 대체로 동조했다고 알려졌습니다. 한 참석자는 한국일보 통화에서 통상 문제를 포함해 다양한 외교 관련 사안은 정부와 민간이 다양하게 어필을 해야 풀리는 시대가 됐다며 특히 미국 등 로비가 허용되는 국가는 그 자금을 국가 재정으로 충당할 수는 없으니 민간 부문 외교의 필요성이 더욱 높아진 건 맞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일부 참석자는 대통령실 측에 미국 재계 소통 채널을 강화해달라는 메시지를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네, 역시 실용적인 이재명 대통령입니다. 이게 정말 이 대통령의 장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관련해 이번 주 가장 화제가 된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네. 우리 국민들이 선거를 바라보는 어떤 태도, 정치를 바라보는 태도가 굉장히 달라졌어요.
음.
그러니까 초반에는 원래 그냥 보통 다 좋아하는 척을 하거든. 옛날 같으면.
음. 그렇지.
김영삼이든 이명박이든 박근혜든 뭐 누구든지 간에 대충 다 높게 나옵니다.
음.
원래 그랬어. 근데 요새는 안 그런. 네. 요새는 특히 윤석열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음. 한국 정치 지형이 굉장히 극단적으로 갈려버렸어.
음.
그래서 새 대통령이 출범을 해도, 새 정권이 출범을 해도 그 기대가 예전처럼 높이 안 나타나고 음. 비토층은 그냥 계속 비토층으로 남아있는 거죠. 이른바 내란 동조 세력을 빼고는 중도층은 그래도 새 대통령한테 기대하는 쪽으로 붙어주는데 옛날처럼 막 팔십오 퍼센트 이렇게는 안 나오는 정치 구도가 돼버렸다.
음. 네. 음.
상당히 예전에 비해서 난이도가 좀 높은 상태로 국정 운영을 해야 되는 거고요.
음.
뭐 그만큼 이재명 대통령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연성 계층들을 끌어올 수 있는 가능성은 높겠지만 옛날처럼 대통령이 뭐 지지율이 아무리 잘한다고 막 팔십 퍼센트 뚫고 이렇게 되는 정치 지형은 이제 아닌 것 같다.
음.
네.
네.
이런 좀 안타까움이 있는 거죠.
하지만 뭐 싹 청소하면 다시 팔십 퍼센트로 올라갈 겁니다.
네.
자, 그러면 불인정하는 사람들이 몇 퍼센트나? 국민의힘 지지율 보면 되는데요. 이십일 나옵니다. 국민의힘 지지율 이십일 퍼센트. 계엄 탄핵 직후보다 낮았다. 한국갤럽입니다.
계엄이 했, 했다가 걸렸을 때 혹은 탄핵당했을 때보다도 지금 더 낫다는 거잖아요.
네.
그럼 지금 더 크게 실망하는 거야.
그렇,
자기가 지지한 정당이 계엄을 선포하거나 탄핵을 당했을 때보다도 그냥 대선에 진 게 더 싫어.
음, 음,
어.
음,
더 실망이야.
네.
얘네가 내란을 일으키는 것보다 선거에서 지는 게 더 싫은 거예요.
어. 네.
굉장히 상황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정치 지형이 험해. 옛날처럼 그냥 아, 내가 잘하면 조금 나아지고 내가 잘하면 나를 지지해주고 이런 상황이 좀 아니야.
네.
그래서 우리 정치권에서도 이, 부, 이 부분을 제가 생각할 때는 꽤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관리를 잘해야 돼요.
네. 네.
한국의 이 뿌리가 원래 깊어요. 이 사람들이 이천십육 년 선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자기들이 점점 비주류가 되는 거야.
음.
심지어 이번 대선을 해봤는데 총력을 다해도 이제 격차가 거의 십 퍼센트 차이 정도
계속 밀려. 예,
아, 이
나와요.
그렇지.
포인트가 정치인들이 잘 잡아야 됩니다. 이제 그들이 비주류가 됐다는 걸 빨리 알아야 돼.
그렇지.
비주류, 그러니까 말하자면 민주당 세력들,
어.
음,
민주당을 비롯한 그 지지층이 한국 사회의 주류예요. 이거는 어, 민주당 지지자들도 되게 정확하게 인식해야 되는 게 우리가 여전히 무슨 뭐 언론에 놀아나는 언론의 공격을 받는 뭐 피해자,
아,
음,
어, 기울어진 운동, 우리가 당한다 이렇게 보기에는 너무 주류 교체가 돼가지고 상당히 다른 그라운드에서 우리가 싸우게 된 거예요.
기울어진 운동장. 어.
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의식이에요.
음,
왜냐하면 심지어 제가 한번 말씀드렸잖아요. 총선은 앞으로 민주당이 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
네, 음,
인구 구조상. 인구 구조상 못 져. 질 수가 없어. 서울 수도권 중심 정당이고 사십 대, 오십 대가 주 지지층이잖아요.
음.
음.
근데 사십 대, 오십 대가 한국에서 인구 두께가 제일 두꺼운 층이에요.
그렇죠.
뭐, 심지어 근데 투표를 하잖아요. 이재명 후보에 대한 투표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.
아, 실제로 이번에 분석했었던 게 노무현 때 이공삼공, 그리고
어,
어.
문재인 때 삼공사공, 이재명 때 사공오공.
음,
네. 그렇죠.
그대로 표심이 그대로 와요.
심지어 팔십육 세대가 육십 대가 되면서 사십, 오십, 육십까지도 이 주류 세대가 민주당 지지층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 사람들이 느끼는 조바심이 훨씬 강해요.
예, 예. 네.
우리가 완전 비주류다. 예전에 그 정치 비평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. 어, 김대중 전 대통령이나 노무현 전 대통령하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을 비교를 하면 정치인으로서의 어떤 철학이라든지 신념이라든지 이런 게 상대적으로 좀 부족한 거 아니냐라는 평가가 있었는데, 제가 이제 그때도 얘기했던 게 시대에 따라서 원하는 정치인의 양상이 달라지는 건데, 그때는 우리나라에 이제 그런 게 더 중요하고 필요했었던 시점이 있었고, 지금은 이미 안정화된 고도 선진국인데 신념을 앞세워가지고는 그냥 부러진다 다.
음. 네. 음. 음. 그렇죠.
그거보다는 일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잘 해내서 국가의 역량을 최대치로 끌어올릴 것이냐, 뭐 이 포인트에 중점을 두는 정치인의 필요성이 대두된 시대 아니냐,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.
다음.
네, 공감합니다. 대선 패배 후 보수층의 기류는 얼추 두 분류로 갈리고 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을 한사코 반대하는 강경 보수 세력은 아예 정치 뉴스를 보지 않는다고 합니다. 티비를 틀면 나오는 대통령 이재명의 얼굴조차 보기 싫다는 겁니다. 이들은 아무리 이 대통령이 좋은 정책을 펴고 민생을 살린다 해도 웬만해선 마음을 바꾸지 않을 공산이 크고 조금이라도 이재명 정부의 실책이 생기면 물어뜯을 자세가 돼 있는 사람들이니까 그냥 버리면 됩니다. 다만 이재명 대통령을 찍지 않았지만 유보적인 자세로 돌아선 보수층도 적지 않습니다. 취임 후 보름 정도 하는 걸 보니 우려했던 것과는 다르다는 반응이라고 합니다. 최근 여론조사에서 이 대통령의 지지율이 득표율보다 십 퍼센트포인트 정도 높아졌는데 바로 이들 때문입니다. 즉 이 대통령 하기에 따라 계속 지지층으로 남을 수도 있는 세력이고 이재명 정부 국정운영의 성패를 좌우하는 가늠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 부분에서 마음을 바꾼 보수층이 주로 보는 건 이재명 대통령의 업무 능력입니다. 솔직히 우리는 전부터 다 알고 있었지만 이직들은 전혀 인정하지 않았던 부분이죠. 이제 정상적인 뇌를 보유한 국민이라면 이 대통령에게 가면 일이 쉽게 해결되고 어떤 일을 맡겨도 안심된다는 말을 믿습니다. 보수적인 사람들은 대체로 도덕성보다 능력을 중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경제를 살리고 나라를 키우고 국격을 높이는 지도자를 원합니다. 취임 후 이재명 대통령의 행보에서 일부 보수층은 그런 면을 본 것이고 여태껏 이재명 리콜 범죄자 프레임에 갇혀있다 대통령이 되니 업무 능력에 눈이 가는 것입니다. 그런 부분에서 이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도는 대통령의 힘과 마찬가지라 더 높아지길 희망합니다. 정치 양극화로 문통 시절의 지지율은 절대 안 나오겠지만 이 대통령께서 일 호기에서 기자들 앞에서 말씀하신 마칠 때 지지율이 더 높아지길 간절하게 기원하며 어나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